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무언가를 먹을 때 항상 하는 꿈 같은 이야기가 있죠.
먹는데 살이 안 쪘으면 좋겠다.
먹는데 살이 안 쪘으면 좋겠다. 먹는데 오히려 살이 빠졌으면 좋겠다.
아, 이건 너무하지.
그런 음식이 있어요.
어?
바로 마이너스 칼로리라는 음식이에요. 이 음식들이 어떤 원리냐면 분명히 칼로리 있어. 근데 너무 칼로리가 적어가지고 우리 몸에 들어가가지고 소화되는 칼로리보다 적은 거야.
오.
그러니까 먹고 소화시키는데 오히려 칼로리가 마이너스인 거지.
오.
까보시죠. 자, 일단 마이너스 칼로리 음식이라고 대표적으로 알려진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응.
보통 마이너스 칼로리 음식들은 대부분 야채나 과일이에요.
어.
우리가 다이어트 식품이라 알고 있는 야채, 채소 한번 다 읊어보세요.
오이.
오이, 양배추, 토마토, 샐러리, 브로콜리 다 마이너스 칼로리예요.
오.
그리고 과일 같은 것 중에서도 자몽, 조금 더 나아가서 파인애플, 블루베리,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면 사과까지.
오. 오. 오.
근데 얘네들이 왜 마이너스 칼로리일까요?
소화가 힘든가?
소화가 왜 힘들지? 얘네들이 뭐가 많아서?
섬유.
그지, 식이섬유가 많아서. 식이섬유라는 것 자체가 뭔가 이런 질긴 느낌이죠. 뭔가 끈끈하고 이런 애들이 소화가 될 때 우리 몸이 쉽게 소화를 시키겠어?
응. 아니.
아니죠. 그래서 야채나 이런 거 함부로 그냥 꿀떡꿀꺽 남기면 소화 안 된다고 옛날부터 어른들이 말씀하셨던 게 식이섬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음. 어.
그러면 식이섬유가 소화를 많이 하게끔 하는데 자체 칼로리가 낮으니까.
응.
그리고 수분이 얘네들이 다 많죠.
응.
수분이 많으면 뭐가 좋아요? 포만감이 늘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칼로리도 적은데 많이 먹을 수도 없고 우리에서 소화하는데 칼로리도 많아져. 그러니까 마이너스 칼로리가 된다는 겁니다.
오.
그리고 여기서 더더욱 중요한 게 또 있어요. 자몽 같은 이런 과일들에는 지방을 분해하는 애들이 있어.
오.
그리고 토마토 같은 거에 많이 들어가 있는 칼륨은 붓기를 줄여줘.
오.
그리고 양배추 같은 애들, 이런 애들 먹으면 또 뭐가 좋아? 속이 좋아져.
그치.
위를 보호해줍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좋아 안 좋아?
좋아.
건강에 좋아 안 좋아?
좋아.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칼로리.
어.
자, 이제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칼로리까지는 모르겠지만 거기에 가까운 애들, 하지만 맛있는 애들입니다.
오.
뭘 것 같아요? 막 이런 거 했는데 막 단 거 나오면 좀 거시기 하잖아.
응.
보통 이런 애들은 고기류들입니다.
오, 의외인데?
특히 고기류들에서 지방기가 적은 닭가슴살, 아니면 돼지 뒷다리살, 그리고 참치, 오징어, 두부, 이런 고단백, 저지방 고단백 식품들, 이런 애들이 마이너스 칼로리에 가까운 음식들이에요.
오. 응. 어.
왜 그럴까요? 단백질이 소화가 잘 된다고 하지만 우리 몸에서 어떻겠어? 이 단백질을 분해하기가 쉽겠어? 아니면은 지방이나 탄수화물을 분해하기가 쉽겠어? 지방이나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게 조금 더 쉬워 보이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소화시키는데 조금 더 많은 에너지를 쓰니까, 그 대신에 칼로리는, 자체 칼로리는 영양소에 비해서 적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먹으시라는 거예요. 일, 이 번 다 뭐야? 다이어트 식품이야.
그치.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이어트 식품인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얘네들을 먹을 때 주의해야 하는 것과 진실이에요.
오, 알기 싫은데.
우리가 아까 앞에서 마이너스 칼로리라고 얘기를 했지만 얘가 정말로 학술적으로 과학 선생님들께 인정받은 애냐?
아니겠지.
그건 아니에요.
어,
마이너스 칼로리라는 것 자체가 존재할 수가 없다고까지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왜냐면 확인된 게 없고 질량 보존의 법칙 있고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 있는데 어떻게 마이너스가 되냐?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응.
하지만 어느 정도 얘네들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엄청난 애들인 건 맞아요.
오,
근데 얘네들만 먹으면 그럼 살이 빠지나? 마이너스 칼로리가 아니어도 칼로리 자체가 낮으니까 얘네만 먹으면 살이 빠지겠네요. 얘네들로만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겠네요? 아니라는 거죠.
오,
왜겠어요? 칼로리가 우리가 살이 찌는 거라고 얘기는 하지만 칼로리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죠.
어,
근데 에너지가 너무 적은 음식들로만 음식을 먹게 되면 어때요?
힘들어. 못 움직여.
에너지가 덜 들어온다는 소리예요.
응,
그리고 이런 애들이 하나같이 영양소가 골고루 돼 있는 애들이 없어요.
그지.
아까 고단백 식품들도 결국에 단백질에 몰빵되어 있고 야채 같은 애들도 식이섬유 그리고 물 이런 거에만 몰빵이 되어 있는 애들이에요.
응.
근데 얘네만 먹으면 어떻게 돼?
영양 불균형이 생기지.
영양 불균형이 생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에 의존하고 이런 게 정말로 절대적인 지식인 것처럼 식단을 꾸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이어트가 처음엔 성공하겠지. 근데 우리의 건강을 죽이면서 나중에는 다이어트를 어그러뜨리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응.
그리고 여기서 더 팩폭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얘가 살이 안 찌는 음식이야. 근데 얘를 정말로 많이 먹으면 살이 안 찔까? 많이 먹으면 살쪄요. 그리고 얘를 어떻게 먹어야 되겠어? 있는 그대로 먹어야 보통 많은 분들이 말하는 실험 결과처럼 나오겠죠.
그치.
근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먹어? 샐러드를 해 먹을 때 드레싱을 해 먹고 튀겨 먹고 쪄 먹고 구워 먹고 별 난리 부르스를 떨죠.
그치.
그럼 얘는 순수한 상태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여기에 칼로리가 더 들어갔다고요. 그렇게 먹으면 마이너스 칼로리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치즈 가- 닭가슴살 볶음.
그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느 정도의 주의점만 알고 얘네들을 다이어트에 곁들여서 먹는다면 건강도 좋아지고 다이어트에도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바이!